아름다운 오이도에 즐거움을 더해줄 특별한 체험장이 생겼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널따란 갯벌 위에서 다양한 놀이를 즐길 수 있는 갯벌 체험장인데요. 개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보다 깨끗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7월부터 10월 말까지 이제 운영을 하고요. 내년에는 이제 봄부터 운영할 거고요. 그리고 저 하고 있는 체험은 이제 조개캐기 체험, 그리고 사륜 바이크 체험, 그리고 방학을 이용한 그 수영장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화를 갖춰 신고 조개를 캐기 위해 호미도 골라봅니다. 갯벌 위에서 미끄러져도 울지 않을 자신만 있으면 준비 완료! 널따란 갯벌, 과연 조개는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구멍을 파내며 조개 캐기에 집중하는데요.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도우러 나섰는데요.
여기 한번 캐봐. 요거 한번 캐봐. 옆으로도. 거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와, 드디어 발견했나 봅니다. 재빨리 진흙을 헤치고 조개를 집어드는데요. 여기저기 기쁨의 탄성 소리가 들립니다. 좀처럼 조개를 못 캐는 아이를 위해 부모님도 본격적으로 나섰는데요. 남녀노소 조개 캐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이렇게 날씨도 좋고 갯벌에 나와보니까 시원하고요. 느낌도 너무 좋고 얘네들이 실제로 눈으로 보면서 자기네들이 집기도 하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진흙의 묘미, 바로 쉽게 미끄러진다는 거죠. 이번엔 갯벌 썰매 타기에 도전해봅니다. 조금만 힘을 줘도 앞으로 쭉쭉! 얼음 위에서 타는 썰매와는 다른 색다른 재미가 느껴집니다. 처음엔 넘어질까 걱정도 했지만 한두 번 넘어지고 나니 별거 아니네요. 친구들과 썰매 타기 시합도 해보는데요. 탁 트인 자연놀이터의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방학을 맞이해서 왔는데 아빠가 썰매를 끓여줘서 타니까 너무 재밌어요.
커다란 에어바운스는 단연 인기입니다. 들썩들썩 뛰고 구르고 미끄러지며 온몸으로 노는 아이들. 좀처럼 중심 잡기가 힘들고 넘어지기가 일쑤지만 얼굴에는 함박 웃음이 가득합니다. 공부에 받은 스트레스를 한 방에 날려보내는데요. 드넓은 바다를 보며 높이 더 높이 뛰어봅니다. 이렇게 즐거운 날이 또 있을까요? 상쾌한 바닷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기분 느껴보고 싶나요? 그렇다면 사륜바이크에 도전해보세요. 조작법에 대해 간단한 설명을 드린 뒤 체험에 나서는데요. 시동을 걸고 드디어 출발!
평소 운전하던 생각하고 편안하게 있었다가 조금 당황하기도 하는데요. 생각처럼 잘 움직이지 않는 차도 있는 반면 갯벌을 따라 미끄러지는 차는 바라만 봐도 시원합니다. 갯벌 위에서 즐기는 다양한 놀이에 한여름 무더위도 잊혀집니다. 이름만 들어도 설레이는 곳, 아름다운 섬 오이도에서 즐기는 갯벌 체험. 그저 뛰놀기만 해도 즐거운 갯벌에 조개캐기부터 갯벌 썰매, 사륜바이크 등 다양한 체험이 함께 더욱 즐거운데요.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자연의 놀이터로 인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오이도를 찾는 또 다른 즐거움 갯벌 체험장에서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